자, 여러분 이제 저희의 스케치의 마지막 촬영입니다.
와.
하지만 저희는 마지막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이제
엔드가 아니
맞네.
챕터 1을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이 콘텐츠를 다 같이 보면서 살짝 오그라들기도 하고 또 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는지 아니면 뭐 자신의 솔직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
음.
음.
저희끼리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
그러면 처음 영상은 아무래도 저희가 아마 소름 돋아 죽을 것 같은 팀 소개 영상. 팀 소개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.
난 못 보겠다.
이거 소리를 가장 크게.
난 못 보겠다.
오글거려.
아.
자 이제 등장.
나온다.
아,
야, 나 이거 못 보겠어.
제가 제가 등.
와, 김재희 절대 머리.
와, 제이 좀 젊- 어렸다.
제이야 너 왜 이렇게 됐니?
제이야. 누구야?
아니 이거 대체 4개월
와 지금 이거 그림 좀.
저거 진짜 그림 너무 누가 그렸냐?
야, 진짜
진짜 누가
저거 누가 그렸냐?
잘 그리지
야 귀엽다.
와 좋네요.
아 귀여워.
와.
우리 이거 첫 촬영이었잖아. 근데 그 당시에는 어 우리 처음 만났는데 진짜 안 어색하고 진짜 재밌다 이랬는데
음.
완전.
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맞아 엄청 어색했어.
어, 근데 진짜 어색했어. 근데 진짜 어색했어.
그때 기빨리고 막. 어우.
아, 나 형 그 썰 풀고 싶은데 잘리겠지? 자, 다음 영상은 윤서가 많이 고통받았던
그럼 다음 영상으로. 아.
아, 땡십사.
근데 저희가 사실 땡십사가 좋은 게 저희가 어떻게 보면 최우수를 받게 큰
땡십사가 최우수를 받은 느낌이야.
이게 시작이
그거고 시작이 너무 좋아.
맞아.
음.
각인이 딱 되잖아.
우리가 뭔가 우리가 봐도 퀄리티가 좋으니까
맞아 맞아. 머리 왜 이렇게 짧아?
아, 민기 오빠 이렇게 젊어?
진짜 잘 만들었다.
아니 우리가 점주님을 찾아간 게 진짜 대박이었어.
맞아.
어, 점주님을 직접 찾아갔으니까.
너무 좋은데.
우리 성공해.
내 아이디어긴 한데
아 저희가 이제 점주님 얘기 듣는 척하면서 이제 끄덕끄덕 했거든요. 민기 오빠랑 저랑.
둘이 진짜 막 호응이 높.
몇 분 동안.
한 10초 동안 막.
약간 그때 처음 봐가지고 아 처음 봐 본 게 아니구나 몇 번 안 봐가지고 약간 창피했는데 눈 마주치기 창피했는데 그게 안 들어갔더라고요.
그때 두 번째인가 그랬는데.
거기 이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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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다. 둘이. 아 이거 이거 넣어주세요. 이거 넣어주세요.
너무 민망했어.
아 근데 이제 이제 여긴 이제
네, 하이라이트.
이거 누가 시킨 거야?
오빠 열심히 했다.
오빠 되게
근데, 근데 나 이거 나 이거 기억나. 이거 민기 형이 자기가 짜라는 한다 했어.
아, 진짜?
자기가 내가 짜라는 하고 말할게 약간 이렇게 했어.
야.
야.
이걸 또 연습을 한 네 번 정도 해서 짜란 짜란
그래 너네 나 없었으면 최우수 못했어.
이렇게 드러내는 공백? 오케이.
짜란.
첫 다음은 살짝 자폭이죠. 지금 세 개의 폭탄이 기다리고 있는데 신림도 형. 근데 저 이것도 굉장히 뭐지 호평을 받았었던 그거긴 하거든요.
왜냐면 너희 할아버지 할머니들 때문에.
아
아 근데 이 연기를
진짜 연기 잘했어.
연기 잘했어.
잘했어. 연기를 잘했어.
맞아. 진짜 잘했어.
어.
저희가 솔직히 정해진 게 아니라 당일에 그냥 뭔가 즉흥적으로 누가 하나 했는데 좀 둘이 집 가고 싶어가지고 우리가 할게 오빠 우리가 하자 하고 해버렸는데
응, 즉흥적으로 했어.
가장 지우고 싶은 영상 중 하나예요.
안 돼, 절대 못 지워.
짜란.
나 이거 썰 생각난 거 있어.
뭔데?
우리 원래 한양대 에리카에서 캠퍼스 어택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게 좀 부득이하게 잘 안 되게 돼서
맞아. 그때 해양 캠퍼스가 없었어가지고.
음.
급하게 이제 대체안으로 찾았던 게 이제 이안으로 다 같이 얘기했던 신림동 지점이었고 그래서 일주일 만에 급하게 막 컨택을 해가지고 어, 저희 혹시 촬영할 수 있을까요?
맞아.
막 이제 연락을 드려서 네, 촬영을 하게 되었던 이제
아, 맞아.
저도 썰 하나만 풀어도 돼요?
예.
이게 처음에 할머니 할아버지 이 필터 있잖아.
네.
사실 이게 할머니 필터여가지고 할아버지가 귀걸이를 끼고 <laughs> 귀걸이를 끼고 이 잘 보면 귀걸이가 있고 약간 입술색도 들어가.
히- 할아버지 힙하네.
아, 이
근데
음.
진주, 진주 귀걸이 있네.
아 근데 저는 정말 이를 죽고 싶었지만 잘 티가 안 나서 다행히.
근데 이 연기가 다 살렸어 영상을.
음. 맞아.
이 연기가 살렸어.
연기를 너무 잘했어.
다음은 근데 이게 진짜 거를 게 없네요. 라이어는 사실 저희 만족도가 제일 높은 영상이고 항상 저희끼리
아,
진짜 one pick.
꼽는 네.
응, 즐겼지.
라이어가 난 우리 팀 one pick이야.
우리끼리 너무
저희의 one pick.
어, 난 진짜
재밌었으니까.
즐겼지.
one pick이야.
저희가 편하게 찍고 결과도 좋은 영상이다 보시겠습니다.
이때 진짜 배고팠어요. 저희 촬영할 때.
그리고 사실 이건 좀 급조된 <laughs> 모습이죠.
어.
맞아. 아무 말이나 해봐 하는데.
갑자기 밥 먹는 얘기를 한.
봐봐, 일단 바보 같아. 야, 여기서부터 화려함, 화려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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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머리가 정말 한결같다.
나 오늘 머리 했는데.
그러니까 염색한 거 봤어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벌써
나 진짜
근데
어색해 보여.
아니야.
근데 이게 리빙 포인트 뭐냐면 민정이 라이어 다 맞춘다 이거 보면 나도 맞췄고 형도
맞아, 맞아, 맞아.
아,
맞췄고
맞아.
아 부끄러워요 못 보겠어. 자 여기까지 라이어 1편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
이거 저희가 진짜 찐으로 촬영 들어가는 인원들 제외하고 이제 제시어를 아예 모르는 상태로 시작을
맞아요.
응.
음.
했어가지고 그래서 뭔가 더
연기가 아니라 진짜 찐으로.
이거 진짜 찐 반응이야, 다 찐 반응.
저희 진짜 공부 이런 거 하나도 안 하고
그래, 그래서 더 재밌었어.
맞아요. 이번에 콜라보를 한번 볼까요?
뭐 사실
우리 OMG OMG랑 같이 촬영했던
머사시 원니버스는
저희가 정말 사랑하는 OMG 팀과
OMG
OMG
인정.
사랑해요.
사랑해.
사랑해요.
자 OMG 팀과 함께 했던 이 영상인데 그 가증스럽게 짧은
야, 가증스럽다 진짜.
야, 난 이거 편집하다가 맥북
그러니까 나도
너 안 봤잖아.
날라갔어.
그니까.
집 인정.
진짜.
야
나 컴퓨터
나
니가
터지는 소리 들렸어.
봤어.
이거는 또 저희가 썰을 풀자면 중간에 음향기기가 망가져가지고
맞아
음 맞아.
아,
와
맞아 맞아.
엄청 고생했어.
그때 이제 저는 약간 총괄이었고 민기 형이 촬영이었고 이 하는데 진짜 뭔가 멘붕 그 자체여가지고
어, 진짜 멘붕 와서.
맞아.
시간은 다가오고 팀 사람은 많고 덥고 막
맞아.
음.
진짜 힘들고 막 어사식 같은 경우에는 찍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이제 새로운 인연도 가졌고 OMG 팀이 또 이달에 우수한 성적을 얻었잖아요.
맞아.
아 맞아 맞아 맞아.
맞아요.
저희 저희 어떻게 보면 반쪽 형 제일 친한 팀이 OMG다
진짜로. 맞아.
맞아.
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
음.
저희가 같이 찍은 게 우수상을 타고 너무
형제팀 느낌이야.
음, 맞아, 맞아.
좋았고 그만큼 뿌듯했던 영상이 아니었나.
음.
다음은 이제 저희 크리스마스 행사죠. 이것도 약간 시리즈
야, 이거 어제 한 거 아니냐고.
아 너무 귀여워
이거
진짜 엊그제 같다 얘는.
이때.
이게 5월 초에 찍었던 건데.
이건 진짜 어제 했다.
정우 저 산, 산타 복장 진짜 잘
영포스랑.
어
야 기억나는 거 있어.
어울리는 것 같아, 정우.
저희가 이게 원래 솔이랑 몰리타를 대여를 해가지고 쓰려고
음 인형탈 맞아.
음.
했었는데 크기가 <laughs> 저보다 키가 큰 거예요. 제가 158, 9 정도 되는데 한
맞아, 맞아.
여기서 보게 되는.
155 아니야?
부피가 한 이 정도가 돼가지고 두 뭐라 했냐?
키 늘렸겠지.
짜란.
둘이서 이렇게 들고 갈 수가 없어서 과감하게 그걸 포기를 하고 급하게 찾다가 이제 인형탈을 좀 대여를 했는데 이게 인형탈이 좀 커가지고 자꾸 루돌프 머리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루돌프가 약간 살려줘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러고 있어.
지금 이, 여기 정면
음.
애기들이 보면서 왜 얘는 힘이 없어요 이러고 잡아당기는 거예요 자꾸. 그래서 딱히 할 말이 없어가지고 운동을 안 해서 그래 이래서 넘겼는데
아 근데 애기들이 엄청 좋아했어 루돌프 탈을 진짜 좋아했어.
그래.
맞아.
애기들이 좋아해서.
자꾸 옆에 와서 이렇게 만지고 막 뿔 잡고 사진 찍고 막 진짜 귀여웠는데.
음, 맞아.
어떻게 보면 쿠팡맨인 거잖아 이 루돌프도 힘들 수밖에 없지.
그치.
이 영상은 저희가 영포스 분들이랑 함께 했는데
음, 맞아. 너무
맞아.
이 영포스
감사해.
진짜 열심히 도와줬어 진짜.
맞아, 진짜.
어.
분들이랑 찍은 그 다음 영상이 저 퀄리티가 너무 좋고 저희가 실제로
너무 도움이 많이
도움이
조회수가 제일 많은
됐어.
진짜 많이 됐어.
게 이 영포스 분들
아, 진짜로?
어 이게 지금 좀 금융권 관심 있는 분들이
쇼츠가
아, 진짜?
많이 눌러주시는 것 같더라고.
몇, 몇백 개 넘어가고 있고 어.
300, 400개 넘지 않아?
어.
맞아, 맞아, 맞아.
음.
뭐야?
이거 편집하느라
진짜 너무 도움이 많이 됐어.
이 제목을 뭐라 했는데?
진짜 민기 오빠가 진짜 많이 고생했어.
신한은행
음.
진짜로.
저,
맞죠.
민기야, 고생했어.
저 그때 몸, 저 영상 편집하다가 몸살 났었습니다.
진짜 고생했다.
어.
민기야,
아, 근데 진짜
와 되게 상처.
수고했어.
고생했다.
와
어, 이거,
아니
와, 이거,
힘들어.
이게
이거.
아, 이거 진짜.
초반에 이게
어, 오빠 진짜 잘했다.
한 유퀴즈야.
음.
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신한은행 입행 4, 5년차 직원 영포스 두 분을 모셔봤습니다.
어, 오빠 잘했다.
근데 이거 진짜 도움이 됐어.
고생.
실제로 우리가
그만큼 내가
음.
금융권
정신이 없, 없었다는 거지, 그만큼.
이 영상은 이 출연한 사람들이 만족도가 되게 높았잖아, 그죠?
맞아.
이게
음.
다음으로
영상이 나온 거 말고도 이제 밥 먹으면서 해주는 얘기나 그 외
맞아.
음,
사적인 그게 진짜 엄청 많이 줘.
도움을 되게 많이 주셔가지고.
맞아.
여러분 이것처럼 신대홍을 하면 실무자 분들과 대화를 나눔으로써 아주 꿀팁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.
음.
30,
진짜 최고.
진짜 편집자 만나는 게 좋아요.
37기 지원하셔야겠죠?
짜란.
민기 형이 갈렸다면 이번엔 정우가 아주 신랄하게 갈린 영상인데요.
아, 정우가 다 심폐소생술한 작품.
아주 높은 퀄리티 영상이죠. 남동중앙경찰서 한번 보시겠습니다.
역대급 퀄리티.